11월 14일 오늘이죠. 오늘 베트남 서버에서는 1.23 패치가 이루어졌는데 그동안 건의사항으로 나왔던 여러가지 내용들이나 편의성 부분 그리고 콘텐츠들이 대거 추가되었기 때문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베트남 서버는 11월 14일날 패치가 됐지만 우리나라는 다음 주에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주에 우리나라 서버는 호드킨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1.23 패치가 일주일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패치가 늦는 게 좀 좋은 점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새로운 악마 영웅 하락이 등장하게 돼요. 뭐 하락이라고도 읽고 하락이라고 하면 왠지 어감이 안 좋으니까 하라크라고도 읽는데 한국 서버에는 등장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이제 하락의 전체 모델링 샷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쨌든 베트남 서버에서 먼저 선발대로 하락의 성능을 시험해 볼 수가 있어서 일단 우리나라에 등장을 했을 때는 조금 더 어느 정도 검증된 상태로 뽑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현재 3마리의 반신 악마가 메인 캐릭터인 상황에서 하락까지 꿈세계에서 쓰인다면 초반에는 뽑을 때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월드보스인 타이탄 리버가 등장을 하게 되고요. 새롭게 추가된 점은 다른 플레이어의 프로필을 열어서 이제 PVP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이제 AFK 새로운 여정 자체가 오픈 필드이기 때문에 필드에서 다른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요. 뭐 채팅창에서 다른 사람의 프로필을 열어서 듀오를 신청할 수도 있는데 이 정도면 이제 뭐 거의 야인시대라고 볼 수가 있고 아레나처럼 방덱도 미리 설정해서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튬과 관련해서는 프로필 점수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코스메틱 점수를 올릴 수도 있고요. 그토록 우리가 기다리던 새로운 스토리 퀘스트와 사이드 퀘스트가 출시가 됩니다. 이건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이번에는 스토리가 좀 길어서 최소한 2주 이상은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이아를 얻을 수 있는 명성 퀘스트도 추가가 됐고요. 낚시와 관련된 내용은 간담회에서도 얘기가 나왔었는데 언제 될지는 크게 기약이 없었는데 이번에 낚시 시스템에 대한 개선이 이루어지고 퀘스트도 추가가 돼서 물고기왕의 시험이라는 퀘스트를 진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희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생각보다 낚시를 하는 게 손맛이 괜찮아서 지속적으로 시스템을 개선해 나간다면 굉장히 좋은 컨텐츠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어떻게 보면 1.23 업데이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시즌 상점이 업데이트가 되는데 시즌 상점에 메이와 칼라 그리고 레미아가 추가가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깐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시즌 상점이 있는데 여기 있는 아르사나 루보미르처럼 메이와 칼라가 두 장씩 들어오겠죠. SSR이니까 두 장씩 들어올 텐데 뭐 레미아 같은 경우에는 뽑으셔도 되고 특별히 필요 없으신 분들은 안 뽑으시겠지만 메이나 칼라 같은 경우에는 파라곤을 보고 있으신 분들은 뽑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지금 챔피언 플러스인데 여기서 이제 두 장씩 얻게 되면 소원 목록에서 브라이언이나 휴인 이런 거 안 모으고요. 그냥 한 자리를 메이를 줘서 그리고 트라이브 진영에서는 칼라를 줘서 소과금 유저들은 파라곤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이와 칼라는 어지간하면 이제 다 가져가시는 게 좋은데 그리고 저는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있는 핏빛 결정을 자원이 허락하면 반드시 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건 아직까지도 생각의 변함이 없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걸 안 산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왜 말이 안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시즌 코인을 쓰게 되는 곳이 여기 있는 아르사나 루보미르 이런 것들을 사는 게 아니죠. 뭐 울머스를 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영혼석 상점 지금 여기 있는 4개가 시즌 코인을 쓰는 주력 상품이 아닙니다. 아르사를 2장 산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달라지고요. 뭐 오우거에서 쓰긴 하겠지만 그 많은 꿈세계 보스들을 다 지나가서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쓰는 아르사를 2장 더 뽑는다고 해서 어떤 변화를 체감하기는 힘듭니다. 루보미르도 마찬가지고요. 루보미르는 꿈세계 자체에서도 안 쓰기 때문에 여기서 뽑는다고 해도 소용이 없고, 소렌이나 뭐 울머스는 필요하신 분들은 뽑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울머스가 스테이지 불도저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비시즌 때처럼 특별히 늦게 가져간다고 해도 크게 달라질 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영혼석들은 사실상 필요가 없는데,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여기 있는 아레나 상점입니다. 제가 아레나 상점은 현재 구매 중에 있고요. 여러 번 계산을 해봤는데 여기 위에 있는 기본 아레나 상점에 있는 점성술 이건 다 살 수 있습니다. 100% 아레나 코인으로 다 살 수가 있고요. 문제는 여기 아래에 있는 챔피언 상점인데, 챔피언 상점도 이제 랭커가 돼서 챔피언 상점 4개가 다 열리게 되면 여기 2개까지는 매번 갱신될 때마다 아레나 코인을 통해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2개 점성술과 빨각 5개짜리, 그리고 여기 있는 점성술 전부 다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2개가 남게 되는데 여기 있는 2개는 그냥 시즌 쿠폰 좀 써서 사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거를 안 사셨다고 해도 챔피언 상점이 리셋되는 걸 계산해 봤을 때 이거 2개를 시즌 끝날 때까지 안 산다고 해도 100개 정도를 못 사게 됩니다. 근데 이거 100개 안 사봤자 20강에서 22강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2강을 더 올릴 수 있는 수치거든요. 그래서 시즌 쿠폰이 남는 분들은 여기다가 쓰셔도 되지만 부족하겠다고 생각이 들면 굳이 저걸 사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PP 결정을 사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5개짜리들은 포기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왜 PP 결정을 반드시 사야 되느냐? 자, 예를 들어 볼게요. PP 결정을 통해서 뭐 20강에서 25강을 갔을 때 실질적으로 늘어나는 능력치가 3%밖에 안 늘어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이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똑같은 조건이라고 했을 때 A라는 사람이 있고요, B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A는 이걸 샀어요. PP 결정을. 근데 나는 여기 있는 것들 산다고 안 샀어요. 자, 꿈세계는 상대평가입니다. 꿈세계는 내가 100점을 내도 상대편이 101점을 내면 내가 등수가 밀려요. 그렇죠? 그러면 이 사람은 A라는 사람이 PP 결정을 샀을 때 나는 안 샀잖아요. 이 사람은 어쨌든 3%의 spec up이 그냥 공짜로 됐어요. 근데 나는 루보미르 이런 거 샀단 말이에요. 아르사. spec up이 안 됐죠, 꿈세계에서. 그래서 제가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캐릭터 풀이라는 말을 좀 경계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 캐릭터 풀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제가 제대로 다루도록 할게요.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A라는 사람은 PP 결정을 그냥 공짜로 샀습니다. 그럼 3% 차이 때문에 똑같은 조건이라고 했을 때는 B라는 사람이 A를 절대로 못 이겨요.
뭐 1점 차이가 나던 2점 차이가 나던 어쨌든 B는 A를 죽어도 못 이깁니다. 근데 A라는 사람이 한 명만 있을까요? 나는 안 샀는데 우리 서버에서 나랑 비슷한 조건을 가진 사람 혹은 나보다 살짝 밑에 있는 사람들, 내가 10위라고 하면 뭐 13위까지 14위까지 이런 사람들이 샀다고 쳐봐요. 그러면 나를 넘어설 겁니다. 근데 나는 이 사람들을 딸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3%가 올라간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안 사면 그냥 처져요. 무조건 등수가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내가 열심히 하고 뭐 이걸 산 사람도 이제 열심히 안 하고 retry 제대로 안 하고 그러면 뭐 역전을 할 수는 있겠죠. 근데 등수가 떨어지는 건 확정이에요. 한 단계가 떨어지던 뭐 랭킹이 10위가 떨어지건 어쨌든 시즌이 끝나고 이걸 사서 메이한테 먹인 사람은 무조건 등수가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 안 먹인 사람은 100% 확률로 조금이라도 떨어져요. 아시겠죠? 이 차이입니다. 이것 때문에 사라고 한 거예요. 3% 올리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근데 왜 자꾸 이거를 뭐 사지 마라 이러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고요. 이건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메이랑 칼라를 사야 돼서 이제 이것들을 이제 파라곤을 보내고 싶어서 그 욕심 때문에 이제 이걸 안 산다? 그러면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건 이제 각자의 선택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핏빛 결정을 사고 안 사고의 문제만 봤을 때는 안 산 사람이 무조건 손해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혹시라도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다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걸 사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안 사면 이거 올라가는 수치나 이런 건 상관없이 무조건 처지게 되는데 그냥 공짜로 주는 걸 왜 안 사야 되는지는 저는 아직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즌 상점에 대해서는 제가 추가적으로 나중에 전용 무기 강화와 연관해서 아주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벨벳 상점에서 코스튬도 추가가 되었고요. 다음으로 이제 편의성인데 편의성이 정말 많이 좋아집니다. 우리가 그토록 얘기했던 꿈세계와 월드보스 스킵 기능이 추가가 됐고요. 듀라의 시련, 그리고 비시즌 기간에 150층까지 있었던 심연, 그리고 천공의 시련, 메인 스테이지 모두 난이도가 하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콘텐츠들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줄게 되었고, 이제 여기서 적편으로 등장하는 적 스킬의 쿨 타임이 최소 5초로 쿨 타임이 고정이 돼버렸습니다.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적편에 이제 브루투스가 나왔을 때 계속해서 무적기를 쓰는 그런 현상을 보기도 하거든요. 그때는 이제 AD를 데려와서 브루투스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지 못하게 적이 스킬을 쓸 때 쿨 타임을 최소 5초로 제한을 뒀습니다. 그리고 적편에 이고르 무덤 5개로 1개를 두었고요. 실비나도 마찬가지로 에이론 궁극기로 첫 타격을 끊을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PVE 콘텐츠에서 난이도가 좀 낮아지게 됐는데 이 부분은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다음은 이제 자동사냥 보상 축적 시간이 대폭 늘어났습니다. 뭐 일주일 동안 잠수 타고 와도 보상은 좀 덜 받을 수 있겠지만 레벨이 처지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마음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동사냥의 전투 속도도 증가하였고 천공의 시련에서 다른 층수를 클리어해야만 현재 층수는 30층, 60층, 90층 이렇게 제한이 있는데 이런 제한들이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레나에서는 14일 이상 잠수 타는 유저들은 덱이 초기화되었고 길드 메일을 새로운 형식으로 바꿔서 가독성 높게 읽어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동사냥 스테이지에서 획득 가능한 보상을 한 번에 받기도 가능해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편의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업데이트가 있는데 그동안 얘기가 나왔던 스킵 기능이라든지 자동사냥 스테이지에서 벽을 느끼게 했던 몬스터들의 너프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정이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시즌 시작 팝업에서 오늘은 그만 보기라는 이 팝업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따로 내가 지정을 해서 추가를 할 수 있도록 기능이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꿈세계 영웅 추천 목록 최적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 꿈세계 전투가 끝났을 때 신규 점수를 달성했을 때 이걸 공유를 하겠습니까? 이 메시지가 나오는데 이건 이제 상시 안 뜨도록 설정을 하거나 상시 뜨도록 설정을 하거나 따로 설정창에서 만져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또 길드장이 잠수를 탔을 때 길드 이관이 쉬워졌고요. 인벤토리에서 장비 상자의 레벨이 보이고 레벨이 낮은 장비 상자는 자동으로 재활용되도록 바뀌게 됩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편의성 관련된 부분은 굉장히 많이 패치가 됐는데 생각보다 좀 빨리 패치가 돼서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빨리 될 거라고는 아마 생각을 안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빨리 되었고 한국 서버는 일주일만 버티면 바로 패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캐릭터 밸런스에 관한 내용인데 캐릭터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버그성 플레이처럼 보였던 부분들이 많이 수정이 되었습니다. 뭐 시즌 아티팩트 속박술에서 속박술이 다미안의 장난감을 노린다든지 이런 것들이나 뭐 할머니의 전용무기 강화 스킬이 끊겨버린다거나 이런 것들이 다 수정이 되었고요. 이제 스칼리타나 탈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었던 스칼리타의 궁극기 두 번째 공격 시 올바른 위치로 돌진하도록 수정이 되었고요. 탈렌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챔피언 아레나 2번 맵처럼 특수한 곳이 있습니다. 뭐 몇 초 동안 제어 면역이라든지 아니면 몇 초 동안 무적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영향을 받을 때 챔레나 2번 맵에서는 탈렌의 부활이 안 되던 점이 수정이 되어서 이건 탈렌을 이용하신 분들에게는 꼭 알고 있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챔피언 밸런스는 크게 달라진 점이 없고요. 이제 명예결투에서 변경점이 좀 생겼는데 시즌 시작이 될 때도 명예결투가 변경이 있었죠. 뭐 새로운 영웅 시험 카드가 추가가 됐는데 이번에 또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아티팩트도 현재 엄청 많은데 여기서 8개가 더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제거된 영웅들은 잘 쓰고 있었던 워커, 라이스, 뭐 이런 라이카 이런 캐릭터들이 제거가 됐고 추가된 영웅 중에 주목해봐야 될 건 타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제 타시가 추가가 돼서 명결 많이 하시는 분들은 타시와 아티팩트의 조합을 한번 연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보다도 명결의 매칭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빨리 수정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명예결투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얘기가 나온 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패치될 내용에 대해서도 공지가 발표되었고 이제 조만간 비시즌과 시즌에 있었던 멀티 스테이지를 제거한다고 합니다. 전 이거 굉장히 좋은 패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사실 멀티 스테이지가 있어야 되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그냥 파티 하나로 스테이지를 밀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오히려 다른 PVE 컨텐츠를 내면 되니까 이렇게 멀티 스테이지 제거를 하는 건 제가 봤을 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동 스테이지에서 실패나 재도전을 했을 때 계속 반복하고 모니터링하고 이렇게 불필요한 조작들을 최소화시킨다고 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환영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패치고요. 빨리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영 특성 포인트 및 경험치 보상을 조절해서 격차를 줄이고 경쟁을 완화시킨다고 합니다. 스테이지를 빨리 미는 현재 이유가 진영 특성 포인트 이거 하나 때문에 빨리 미는 건데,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편의성과 더불어서 자동사냥 스테이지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줄이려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패치까지 된다면 이제 자동사냥 스테이지가 갖는 무게감이 좀 낮아질 것 같은데, 정말 반가운 소식 중에 하나가 황금결정 획득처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제 추가될 때가 되었죠. 너무 안 나오고 있어요. 이게 진짜 제가 예전에도 그 전무강화 얘기를 했을 때 무과금 유저분들은 한 달에 진짜 이벤트까지 다 포함해봐야 100개밖에 못 모아서 이것도 잘 모은 거죠. 100개도 진짜 어느 정도 랭킹 안에 들어가고 이래야만 100개를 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3주에 전무강화 10강 한 개는 말이 안 되거든요. 15강도 하고 이제 석양의 결정도 많이 풀리고 있는데 추후에 패치가 되면 황금결정 획득처가 늘어남으로 인해서 또 전무강화의 티어 순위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길드 관리자 시스템에 대해서 개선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길드 관리자 시스템보다 현재 길드 대항전이라든지 아니면 길드원 모집 이런 것들이 진짜 빨리 패치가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지금 현재 여론조사나 민심, 건의사항 이런 것들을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파트너 스트리머죠. 이제 파트너 스트리머들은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해서 금요일마다 이제 자발적으로 낼 사람은 내고 안 낼 사람은 안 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저는 매주 내고 있는데 이걸 이제 게임에 많이 지치신 분들은 아, 이걸 왜 내냐, 이거 해도 달라지는 거 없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저도 이해를 해요. 그래도 이런 것들이 모여서 이제 어느 정도 우리의 의견들을 전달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게임사 측에서도 정말 지속적으로 계속 이런 것들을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사건 사고도 있었고 현재 호드킨 쿠폰을 50다이아를 주면서 이미지가 이제 팍 안 좋아지긴 했지만 이번 패치로 인해서 아마 유저들의 마음이 조금 호의적으로 돌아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맞아요. 이런 패치들이 빨리 나왔어야 됐고, 그리고 이 버전업 있죠. 1.22, 1.23 이런 패치들이 한 달에 한 번씩 패치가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좀 덜그덕거리더라도 앞으로 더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제 한국 서버에 들어올 때는 약간 달라질 수도 있어서 그때 다시 한번 해당 업데이트 내용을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